구원 상담 1번 죄 레위기 19장 32절 말씀.
너는 샘머리 앞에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샘머리 앞에 일어서라는 말씀은 어른들을 존중하라는 말씀이에요. 어른들에게 예절을 갖추어 인사도 잘하고 자리도 양보하고 부축해드리고 무거운 것도 들어드리고 길도 찾아드리고 여러 가지로 섬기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영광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예배드리면 이런 착한 마음도 부어주시고 섬길 수 있는 새 힘도 주셔요. 예배 성공하면 인생도 성공해요. 예배가 축복이 되면 인생도 축복받아요. 예배가 행복하면 인생도 행복해져요. 예배가 즐거우면 인생도 즐거워요. 예배가 소망이 넘치면 인생도 소망이 넘쳐요. 예배 드리면 만사형통이에요. 예배 드리면 영원한 상급도 받아요. 생수은혜 식구들은 모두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 드리는 멋진 주인공 되세요. 레위기 22장 5절 말씀.
무릇 사람을 부정하게 하는 벌레에 접촉된 자나 무슨 부정이든지 사람을 더럽힐 만한 자에게 접촉된 자.
벌레에게만 접촉되어도 부정하다는 것을 사람들이 얼마나 알까요? 이것에 대해 정말 회개기도 했을까요? 몰랐으면 못했겠지요? 벌레에게 접촉되기만 해도 어떤 처벌이 따르는지 볼까요? 정말 상상도 못할 일이 있어요. 레위기 22장 6절 말씀.
곧 이런 것에 접촉된 자는 저녁까지 부정하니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성물을 먹지 못할지며.
한번 이런 벌레를 만지게 되면 저녁까지 부정해져서 만지는 순간 빨리 가서 물로 몸을 씻어야 돼요. 우리가 벌레를 만졌으면 손은 씻어도 바로 가서 온몸을 목욕하지는 않지요. 만약에 목욕을 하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발생되나요? 성물을 먹지 못하는 처벌이 있어요. 여러분은 하루 종일 안 먹고 견딜 수 있겠어요? 힘들겠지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라 조금 더 부정한 것과 가까이 접촉할 수 없으셔요. 율법으로 이 정도로 요구하시는지 정말 몰랐지요? 우리는 먹지 못하게 되면 큰일이듯이 하나님은 완전히 거룩해야 되시는 거예요. 각자가 처벌이 크게 느껴지는 것이 있지요. 아이를 체벌할 때는 어떤 처벌이 크게 느낄까요? TV 못 보게 하고 컴퓨터 못하게 하고 폰 못 보게 하면 진짜 큰 처벌로 여기지요. 옛날에는 가난한 시대라서 이런 것들이 없었기 때문에 밥 안 주면 큰 벌이었어요. 성전일을 맡은 자들이 이런 부정한 벌레에게 접촉하고 온몸을 씻지 않으면 성물을 먹지 못했어요.
배고픔의 고통은 어른이든 아이든 누구나 다 느끼지요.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하나님만큼 거룩해야 되는데 정말 우리는 내 힘으로는 도저히 거룩할 수 없겠지요. 레위기 22장 7절 말씀.
해질 때에야 정하리니 그 후에 성물을 먹을 것이라. 이는 자기의 응식이 됨이니라.
해질 때까지 먹지 못하다가 그 후에는 먹을 수 있게 하셨어요. 그래도 참 감사하지요. 밤새도록 굶게 되면 정말 힘들지요. 우리는 하루에도 몇 번씩 벌레에게 접촉될 수 있지요. 발이나 바퀴벌레에 닿거나 모기에게 물리면 가려운 것도 고통스러운데 식사도 못한다면 정말 속상하지요. 그래서 우리는 율법을 지켜서 거룩하게 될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맛있는 것 다른 식구들은 다 먹는데 나만 혼자 못 먹으면 정말 고문이지요. 벌레 중에 어떤 것이 또 부정한지 볼까요? 레위기 11장 23절에
오직 날개가 있고 기어다니는 곤충은 다 너희에게 가증하니라. 이런 유는 너희를 부정케 하나니 누구든지 이것들의 주검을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무릇 그 주검을 옮기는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곤충에게 접촉해서 부정하게 되면 몸도 씻고 옷도 빨고 저녁까지 밥도 못 먹고 굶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십자가의 은혜가 절실하게 필요하지요. 레위기 22장 8절 말씀.
절로 죽은 것이나 들짐승에게 찢긴 것을 먹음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짐승들을 기르다 보면 원인도 모르게 저절로 죽는 경우가 있지요. 나이 들어 죽든지 병들어 죽든지 저절로 죽은 짐승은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또 다른 짐승들에게 공격을 받아서 찢겨 죽을 수도 있지요. 그런 것으로 요리해서 먹게 되면 자기를 더럽히게 되니까 그런 것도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금하셨는데 만약에 아깝다고 먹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레위기 22장 9절 말씀.
그들은 나의 명을 지킬 것이라. 그것을 욕되게 하면 그로 인하여 죄를 짓고 그 가운데서 죽을까 하노라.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니라.
그런 것을 먹게 되면 죄를 짓는 것뿐만 아니라 죽을 수도 있다는 게 정말 무섭지요. 그런데 우리는 그 고기가 저절로 죽은 것인지 찢겨 죽은 것인지 아무것도 모르고 사서 먹을 수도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정말 필요해요. 시편 106편 28절 말씀.
저희가 또 바알브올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바알브올은 브올 지방에 있는 바알이란 뜻으로 브올은 모압의 한 성읍이에요. 죽은 조상을 기리는 제사 음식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알브올과 연합한 것으로 보고 계시지요. 여러분은 하나님에게 속하고 싶으세요? 우상에게 속하고 싶으세요?
당연히 하나님께 속해서 한마음이 되어야지요. 그런데 우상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으면 우상에게 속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크게 진노하셔요. 그러니까 절대로 우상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으면 안 되겠지요. 시편 106편 29절 말씀.
그 행위로 주를 경노케 함을 인하여 재앙이 그 중에 유행하였도다.
이웃에서 제사 음식이라고 주는 것 먹어도 마찬가지로 재앙을 당하게 돼요. 우리나라는 조상이라고 속여서 기일날이라고 제사하게 해서 절받고 있지요. 성경에서 우상에게 제사를 하고 음식을 먹고 음란 행위를 하다가 전염병으로 재앙을 받아 죽은 사건이 있는데 그 사건 현장을 한번 찾아가 볼까요? 민수기 31장 16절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좇아 이스라엘 자손으로 브올의 사건에 여호와 앞에 범죄케 하여 여호와의 회중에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발락 왕이 발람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령들을 우상에게 제사하는 날에 초대해서 음식을 먹게 하고 음행을 함으로 하나님께서 회중에게 전염병을 일으키셔서 수만 명이 죽었어요. 얼마나 죽었을까요? 민수기 25장 9절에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24,000명이었더라.
우리나라가 코로나로 인해 지금까지 몇 명이나 죽었을까요? 23년도 8월 31일까지 통계를 보면 35,934명이 죽었는데 순식간에 전염병으로 24,000명이 죽는다는 것은 정말 큰 재앙 맞지요? 우상에게 절하고 제사 음식을 먹고 음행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크게 진노하셔요. 우상에게 절하고 제사 음식을 먹거나 만들면 다 영적으로 음란죄 짓는 거예요. 우상에게 절하는 것이 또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볼까요? 고린도전서 10장 14절 말씀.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우상 숭배하는 일과 연관된 것은 절대 가까이 하면 안 되고 무조건 멀리하고 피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신신당부하실까요? 내 영혼에 막대한 타격을 입으니까 그러시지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상을 피하는 게 상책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어떤 자라고 하셨는지 볼까요? 고린도전서 10장 15절 말씀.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함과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하나님의 말씀에 즉시 순종하는 자는 지혜로운 자라고 하셨지요. 여러분은 말로 할 때 잘 들으실래요? 매 맞고 들으실래요? 말로 할 때 듣는 것이 정말 지혜로운 자 맞지요? 이제 어떻게 하는 것이 지혜로운지 여러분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겠지요? 고린도전서 10장 16절 말씀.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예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예함이 아니냐.
여러분은 축복의 잔을 마시고 싶으세요? 저주의 잔을 마시고 싶으세요?
당연히 축복의 잔을 마셔야겠지요. 우리가 축복의 잔을 마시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수님의 잔을 마시면 돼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우리는 거룩함을 얻었어요. 이 예수님의 잔을 마시는 것은 곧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옥 갈 모든 죄를 영원히 용서하신 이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예수님의 축복의 잔을 마신 거예요. 고린도전서 10장 17절 말씀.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례함이라.
꿈나무들, 이 떡은 곧 누구실까요? 예수님이시지요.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떡에 참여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믿으면 이 떡을 먹은 것이고 떡에 함께 참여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자기 몸을 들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곧 내 죄를 위해 죽으신 것으로 믿어졌으면 이 떡을 먹은 거예요. 여러분은 이 예수님을 믿고 이 떡을 먹었습니까? 이 떡은 믿음으로 먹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0장 18절 말씀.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례하는 자들이 아니냐.
우상 제물을 먹는 순간 우상 제단에 참여하는 것이 되고 우상에게 속하게 되고 우상에게 섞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께 속하고 싶어요? 우상에게 속하고 싶어요? 당연히 하나님께 속해야지요. 그러나 우상 제물을 먹는 순간 우상에게 속하게 되니까 절대 우상 제물을 먹으면 안 되겠지요. 고린도전서 10장 19절 말씀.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뇨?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라 하느뇨?
우상의 제물과 우상을 무엇이라고 말하면 될까요? 단순히 먹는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소속이 되고 누구와 교제하는지에 아주 중대한 문제가 걸려 있어요. 고린도전서 10장 20절 말씀.
대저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이방인에게 제사하는 것은 귀신과 교제하는 것으로 계산하시지요. 여러분은 하나님과 교제하실래요? 귀신하고 교제할래요? 당연히 하나님과 교제해야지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성경 공부하고 양육받고 주의 성전을 섬기는 것은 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0장 21절 말씀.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상과 귀신의 상에 겸하여 참례치 못하리라.
예수님의 식탁에 있는 주의 잔과 귀신의 식탁에 있는 귀신의 잔을 같이 마시면 절대 안 되겠지요. 만약에 이렇게 겸하여 마시면 하나님께서 크게 진노하셔요.
고린도전서 10장 22절 말씀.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노여워하시는 것은 화가 치밀 만큼 분해하시거나 섭섭해하시는 것을 말해요. 이런 것으로 하나님을 노여워하시게 해드리면 정말 안 되겠지요. 생수은혜 식구들은 오직 하나님께 예배 성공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행복한 주인공 되세요. 고린도전서 10장 23절 말씀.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할지라도 모든 것이 나에게 유익하거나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지요. 내 영혼이 잘 되려면 좋은 선택을 해야겠지요. 고린도전서 10장 24절 말씀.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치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자기 생각만 하지 말고 범사에 남에게도 유익이 되도록 한다면 아름답고 덕이 되고 칭찬과 명성을 얻게 되어 다 같이 심는 대로 거두리라. 더 크게 심는 대로 거두리라. 더 많이 심는 대로 거두리라. 서울교회 식구들은 좋은 것 심고 좋은 것 많이 거두세요.